안녕하십니까. 아, 이번 시간에는 이 칼빈주의 신학에 있어서 에, 오늘이 에, 강의 여섯 번째 강의가 되겠는데요. 에, 이 시간에 강의 제목은 에, 칼빈주의의 태동이 되겠습니다. 에, 칼빈주의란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아, 인간의 공로에 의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에, 카톨릭에 반대해 가지고 에, 그 프랑스의 종교개혁자 존 칼빈과 예, 구원은 오직 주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받는 예, 하나님의 에, 그 선물임을 에, 강조하는 에, 그, 예, 그의 신학을 추구하는 자들에 의해서 에, 형성된 개신교 사상을 에, 가리킵니다. 에, 특히 에, 칼빈의 저서 기독교 강요를 중심으로 형성된 신학 체계를 말합니다. 장로파 혹은 개혁교회 신학의 근거가 되었다는 점에서 일명 개혁주의라고 하기도 합니다. 즉 칼빈주의가 종교개혁 당시에 개신교 주류의 신학으로서 자리매김하면서 유럽 전역에 개혁교회가 점차 자리를 잡아갔습니다. 이들 개혁교회를 통해서 칼빈주의는 꽃을 피웠고, 칼빈주의를 말할 때에는 개혁주의라는 표현을 씁니다. 칼빈주의라는 용어는 십육 세기 유럽의 종교개혁 시대에 루터파에서 스위스 진영의 개신교회를 비판적으로 칭할 때 처음 사용했습니다. 벤자민 워필드는 제한된 의미에서의 개혁신학을 칼빈주의와 동의어로 간주를 했습니다. 칼빈주의라는 말에는 존 칼빈이라는 개인의 이름이 들어있으나 칼빈이 이 용어를 의도적으로 만든 것은 아닙니다.
칼빈주의란 십육 세기 종교개혁 시대에 스위스에서 태동해서 성경의 뿌리를 두고 크리소스톰이나 어거스틴과 같은 초대교회 교부들의 가르침에 의존하며 칼빈의 기독교 강요를 비롯한 수많은 신학 저술과 성경 주석의 기초에서 발전된 신학체계와 교회의 신앙 고백을 정립을 하였습니다. 특히 기독교 강요는 기독교 신학뿐만 아니라 프랑스 역사와 문학 등 여러 분야에 큰 영향을 줬습니다. 칼빈은 십육 세기 유럽의 한 복판에서 성경의 확신에 근거하여 새로운 교회, 윤리, 문화, 교육을 제시하다가 생애를 마쳤습니다. 존 칼빈은 요한 칼빈으로 불리우기도 합니다. 라틴어로는 칼비누스, 프랑스어로는 장 칼뱅이라고 합니다. 그는 종교개혁을 이끈 프랑스 출신의 개혁교회 신학자이며 종교개혁의 이 세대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인물이죠. 칼빈은 기독교 사상 중 하나인 칼빈주의, 개혁주의의 개창자로 마틴 루터, 쯔빙글리가 시작한 종교개혁을 완성하였습니다. 루터가 프로테스탄트의 길을 개척했다면 칼빈은 프로테스탄트 신학을 집대성하였습니다. 칼빈은 로마 교회, 천주교로부터 개신교로, 교황주의적인 미신으로부터 복음주의적 신앙으로, 스콜라주의적 전승주의로부터 성경적인 단순성으로 돌아섰습니다. 이러한 그의 회심과 순종으로 그는 하나님의 도구로서 서구 기독교 사상에 획기적인 선을 그었으며 지금은 우리에게도 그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칼빈은 종교개혁 일 세대인 루터의 사상을 계승하는 동시에 독자적인 사상을 발전시켰습니다.
칼빈주의의 특징은 무엇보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중시하는 신관, 그리고 성경 중심주의를 지향하며 아담 이후 인간의 자유의지를 부정하는 것과 행위와 관계없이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교리를 얻어, 어, 얻어서는, 어, 교리에 있어서는 전통 사상과 공통점을 이룬다고 예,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불가항력적인 하나님의 은혜, 성도의 견인, 곧 확실하게 이루어지는 성도의 구원, 구원받을 자와 멸망에 이를 자는 영원전부터 하나님에 의해 선택되었다는 절대 예정론 및 교회관과 성례관에 있어서는 전통의 신학과 확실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에 있어서는 단지 하나님의 용기로 본 전통의 수동적인 경건에 대해 칼빈은 자기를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위한 도구로 본 활동주의적인 경건사상을 가졌고, 이는 사회생활에서의 적극적인 태도를 창출하였습니다. 즉 칼빈주의의 표어라고 할 수 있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Soli Deo Gloria, 아, 또 존재하는 신앙은 의인은 물론 성화의 단계까지 적용함으로써 신앙인의 모든 생활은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봉사의 장으로서 칼빈주의의 사회적, 정치적 적극성을 제시하게 됩니다. 칼빈주의는 근대 세계를 특징 지어주는 자본주의, 근대 과학, 복잡한 서구 사회의 규율과 합리화, 혁명적 정신과 민주주의, 세속화와 사회적 행동주의, 개인주의, 공리주의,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목적으로 하는 어, 벤담 및 존 스튜어트 밀의 학설인데요. 예, 그리고 어, 경험주의에 기여했다고 널리 인정되어 왔거나 혹은 그렇다고 비난을 받아왔습니다. 중세시대는 말씀보다는 성례를 중시하는 성례 제도주의와 단순한 말씀의 선포보다는 철학적인 연설을 중시하던 스콜라 신학에 의하여 오랫동안 설교다운 설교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중세의 그리스도인들은 인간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 또는 말씀에 대한 지식이 없으므로 무지와 미신 가운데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종교개혁자들은 무지와 미신으로부터 하나님의 백성들을 해방하기 위하여 말씀 증거와 교육에 전념하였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인하여 말씀의 부흥운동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말씀의 부흥운동으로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었고, 결국 개혁파 교회를 새로이 형성하는 역사적인 일이 일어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칼빈주의를 이해하기에 앞서 먼저 칼빈을 이해해야 하고, 아울러 칼빈의 사역의 대부분을 보낸 제네바시 사역 기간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에, 지난 시간에 에, 대충 살펴보았습니다. 그 기간 동안 칼빈은 교회적 정치가로서, 종교적 논쟁가로서, 교육가로서, 저자로서 그의 명성과 영향은 크게 에, 그 넓게 퍼져 나갔습니다. 그의 신학적 통찰력, 주석적 재능, 언어 지식은 종교개혁자들 중에 가장 큰 영향력 있는 저술가가 되게 하였습니다. 그의 기독교 강요는 기독교 교회의 권위 있는 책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칼빈주의를 이해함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개혁주의자 칼빈에 대하여 살펴보고 그의 신학적 이론과 그의 영향으로 생겨난 개혁파 교회에 대하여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제 이 칼빈주의 태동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종교개혁 시대의 시대적 배경을 살펴보면은 십육 세기 유럽의 종교적 혼란, 그 다음에 카톨릭 교회의 부패, 면죄부라든가 교황권 남용 등 카톨릭 교회의 부패가 만연했었죠. 그리고 루터의 구십오 개 조항의 발표가 천오백십칠 년에 있었죠. 구원에 대한 새로운 질문이 대두되게 되었습니다.
장 칼뱅은 프랑스 출신 신학자요, 변호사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서로는 칼빈의 주석도 있고 요한계시록을 제외한 신구약을 주석했지요. 그리고 기독교 강요가 되어 있습니다. 루터보다 체계적인 개혁신학을 정립을 했고 제네바에서, 스위스 제네바에서 신정 정치를 구현했습니다. 칼빈주의 핵심 사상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그리고 예정론, 구원의 선택과 유기이죠. 그리고 솔라 스크립투라, 성경 중심이며 교회의 질서와 훈련을 강조했습니다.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한 것이 바로 칼빈주의의 핵심 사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정론의, 예정론의 의미를 보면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다. 인간의 공로를 완전히 배제시켰죠. 신자들에게 구원의 확신과 책임이 부여되어 있고 오해는 숙명론과 동일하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칼빈주의 학사는 제네바 아카데미를 통한 목회자 양성, 그리고 프랑스 위그노, 스코틀랜드 장로교, 네덜란드 개혁교회, 영국의 청교도 운동으로 발전했고 또 정치 사회 제도에 영향을 줬습니다. 민주주의 그리고 시민사회에 지대한 영향을 주었습니다. 칼빈주의의 의의를 볼 것 같으면 개신교 신학의 한 축을 형성했고 근대사회 정치사상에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의 정신을 끊임없이 계승해 오고 있습니다. 결론은 칼빈주의는 단순 교리체계가 아닙니다. 그리고 신앙과 삶을 중시하지요. 교회와 사회 전체를 변화시킨 운동을 일으켰고 오늘날에도 세계 기독교 역사에 지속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칼빈주의의 태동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이 강의를 들어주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